지금 보, 보, 보시기는 마음 감각이에요. 마음 감각. 지금 이게 마음 안으로 들어온 거 합니다. 여러분이 보기에는 뭐라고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? 정말 그리고 말로 표현을 할 수 없는 작품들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명도가 명도. <laughs> 오늘 한 부산의 시간에 와봤습니다. 오늘 전시하고 있는 게 마음 현상이라는 주제요. 같이 마음을 치유하러 가보시죠. <laughs>
동시대를 살아가는 분이 함께 자리 이동하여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지금 그 동영상 그냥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.
이병찬 작가님의 도시 생명체라는 작품이고요. 우리가 피라미드 모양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그것은 우리 사회 속의 구성원이 어쩌면 그 계층에 의해서 나타나지지 않을까를 은유적으로 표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네. 도전트 하신 분과 같이 동행하고 있는데요. 와, 진짜 좋네요. 지금 일 층에 등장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여기 모신 이유는 원래 개관 전부터 있었던 작품이 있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가려고요.
아,
어, 여기는 사실은 여러분이 숨겨져 있는 저희 작품이 있어서 그럽니다. 벽지처럼 그냥 쓱 지나가시는 알록달록한 패턴의 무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게 바로 알파벳으로 된 영어 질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세히 보시면 이 안에 에이비씨 이렇게 질문이 숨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나가는 관람객들이 보면은 커피를 마시는 어떤 그 사람도.
질문이 숨겨져 있대요. 어떤 질문인지 참 궁금하네요.
여기는 지하 일 층이고 여기가 되게 재미가 있고 생각해 볼 만한 것들이 많고요. 여기는 여러분들이 체험하고 직접 참여하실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 마음을 세 파트로 저희가 나눠봤는데요. 그래서 마음을 이제 감각으로 보는 거죠.
지금 보, 보, 보시기는 마음 감각이에요. 마음 감각. 지금 이게 마음 안으로 들어온 거 합니다.
여러분들 지금 이걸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, 드세요?
No, God! No, God, please, no!
또 가볼게요.
하시면 되고요.
나와 타인 관계를 들여다보는 공간
도소희 작가의 공간에는 맥락이 있습니다. 모든 재료와 소재가 연약한 소재입니다. 일회성의 소재고요.
작품이랍니다.
티슈.
저기 앞에 그 노란색 봉투 보이시죠? 작가님이 세로로 세상다 저한테 편지라고 합니다. 저 편지가 작가님이 돌아가시면 랜덤으로 보내주시겠다고 하는데 저 편지를 나중에 제가 받으면 더 기쁘니까 와, 지금 상상만 해도 가슴이 뜨거워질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보기에는 뭐라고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? 정말 그리고 말로 표현을 할 수 없는 작품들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마음 현상을 감각으로 먼저 일단 감각적으로 들여다보는 거죠. 나를 들여다보듯이 상대방도 한번 들여다보는 이런 세 가지 파트를 통해서 이렇게 보는 거죠.
관람이 끝나고 보니까 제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었던 아픔들 많이 치유가 되고 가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좋습니다. 별점은 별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드릴게요. 너무 마음이 편해가지고 좋네요. 송편은 아마 지하철이 여기에 없으니까 차로 이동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꼭 오세요. 꼭. 오늘 명도였습니다. 끝.
Show me what's poppin' now. Kick up.